그러겠 진짜.
인정.
절묘했어.
나이스. 쇼 봐.
아니, 존원이 다 해줄 거야.
감옥 작동.
난 존원을 믿어.
존원은 신이야.
우리 팀 C로 가.
몰라, 그냥 뛰어. C에 있으면 죽어. 배제해.
도망칠 곳은 없다.
감옥 작동.
뒤설을 하는데? 음흠.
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럿.
오이.
오이 오이.
보잘것없는 복제품들 주지.
이건 소바가 너무 늦게 나와서 이겼다.